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북사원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고양이 오피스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이거 투자? 어? 뭐야? 투자를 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가치가 올라가는 거군요. 내일 오전 9시, 내일이 월요일이니까 내일 영상은 일단 9시 안 올라가겠네. 자, 그러고 이거 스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못 돌리네요. 일단 이것도 다 받고, 제가 그동안 진행을 좀 많이 했거든요. 얼마나 했냐면 한번 보여드리죠. 봐봐요. 지금 이렇게 많이 받아요. 자, 돈도 많죠? <clears throat> 막 이런 거 막 엄청 많이 사고 막 했는데 뭐야? 3레벨 요구해? 또 B라고 지금 3레벨 요구하는 거야? 3레벨 엄청 비싸요, 여러분. 48,000원이야. 일단 사죠. 요구 들어줄게. 어? 아, 전력을 해야 되구나. <clears throat> 어우, 왜 이렇게 비싸? 자, 샀고 이제 전력이 얼마나 남았지? 이건 내가 고친다. 아니, 막 애들이 이제 좀 비싸졌어요. 그럼 좀 고급져졌어, 애들이 이제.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이제 여러분. 일단 뭐 들어줄게. 이러고, 와, 낮은 레벨 요구해. 4레벨 요구하는 거야? <gasps> 아니, 쫓아낼까? 아니, 어이가 없네. 쫓아낼까? 해약시켜버리고 싶네. 와, 진짜 까다롭네. 까다로워, 진짜. 와, 너무한 거 아니야, 니네들? 해약시켜버리고 싶다. 50개 써서 해약시켜버릴라. 아니, 얘네들 봐준다고 벌써 돈이 없어. 어이가 없네. 자, 일단 그리 이렇게 3레벨 요구하면 내가 들어주지. 좀 비싸긴 한데 들어주지, 이러면 내가. 어머, 광고 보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아니, 지금 이래서 106호를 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101호, 102호 막 이런 거 관리하기도 힘든데 106호를 어떻게 열어요? 일단 이거 하자. 오, 뭐야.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지금 이렇게 됐네? 경험치 증가? 돈 필요 안 돼. 돈 줘! 아니, 뭔 갑자기 경험치 타령이야, 경험치 타령은. 아, 진짜. 아, 니네들은 또 왜. 일단 이거 볼게요, 그러면. 자, 일단 봤고요. <clears throat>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얘네들은 그래도 104호랑 104호랑 102호, 101호. 뭐야. 아, 진짜. <coughs> 일단 3레벨로 만들어 주기가 너무 싫어요. 여러분, 너무 싫어요. 게임이 너무 어려워졌다, 갑자기. 아니, 너무 하잖아. 이것까지 사달래. <clears throat> 진짜 골치 아프네. 너무하잖아, 이거 얘들아. 뭐 돈 벌어준 만큼 뭐 대가를 치러라 이런 거야? 너무하잖아. 지금 17만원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응? 뭐야 이거? 엥? 뭐지 이거? 퇴근? <laughs> 응? 잠깐만. 받고. <clears throat> 받고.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알았어. <clears throat> 일단 돈이 좀 생기긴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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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돈이 너무 없어요, 여러분. 일단 되는 만큼 이거 다 사볼게요. 오, 이제 다 노란색 됐고, 그 다음에 소화기 3레벨이랑 <clears throat> 이거 3레벨 이렇게 하고, 이거는 그냥 사놓으면 되네. <clears throat> 오케이, 알았어.
받자. 아, 뭐야. 아, 이거 사야 돼? 아, 오케이. 사준다. 뭐야, 이거. 오케이. 자, 이거까지 열렸죠? 와, 1시간이나 줬어. 와, 돈 갑자기 많이 생겼다. 오! 일단 지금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하니까 8시간 살까? 아니다, 여기다가 쓰기 너무 아까우니까 50분, 30분만 살게요. 아니다, 8시간 사자, 그냥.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와, 1300만원. 아, 130, 아, 1000, 오케이, 1000만원. 요구하는 게 이거니까, 이거 사주고, 이거 3레벨에, 이거 3레벨. 오케이. 이 정도면 얘네들 만족시킬 수 있겠죠? 응? 그 다음에 103호는 여유 있어요. 102호는 알았어. 일단 제가 좀 전체적으로 좀 호감도 높이고 올게요. 살짝 좀 해봤거든요. <clears throat> 일단 전체적으로 오케이. 전체적으로 일단 다 이렇게 해줄게요. 왜냐하면 한 곳만 하면 뭔가 애들이 약간 질투할 것 같은 약간 그런 거 알죠? 모르세요? 모르네. 자. 아, 뭐야, 이거 4레벨 했네? 아, 비싼데 이거. 아! 자, <clears throat> 했습니다. 와, 여긴 소화기도 없었어? 나 뭐 했냐 이때까지? 이제 얘네들 2레벨로 하자. 오, 와, 가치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지 이제? 뭔가 할 게 많아요 여기. 이 게임이 그래서 재밌어. 뭔가 할 게 엄청 많아요. 약간 좀 나만의 성장을 시키는 그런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 좀 화장실 업그레이드 줄까? 아, 화장실은 내가 업그레이드 다 해놨구나. 이거 조금만 해주고. 와, 뭐 현질 조그만 거 가지고 이렇게나 많이 한다고? 와, 신기하다. 자, 일단 3F까지 받아줄게요. <coughs> 이러면 또 100개 생겼다. <clears throat> 와, 여기 벌써 이렇게 됐네? 그러면 새 회사를 이제 찾아볼까?
연장시키면 안 되냐? 아니, 얘들아 가지마! 얘들아! 얘들아! 가지마! 안 돼! 일단 저 진짜 비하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 C 할게요. 이제 얘네들이 좀 요구가 좀 오케이. 얘들아 와! 그래, 이래야지. 아니, 무슨 요구를 엄청나게 너무 많이 했어요. 돈이 나 지금 아까 1,400만 원에 있었는데 지금 순식간에 돈 줄어드는 거 봐. 뭐야 이거. 아 진짜. 자, 일단 20분 못 기다려요. 여러분에게 일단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와, 12개나 있네. 다 사놓죠 뭐. 이거 2개 있고 하나만 사자. <clears throat> 회사는 아, 회사가 고를 게 없네요. 이거 2레벨로 다 맞추겠습니다. 우와, 벌써 전력이 없어? 내가 그렇게 많이 키웠는데? 돈 순식간에 줄어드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좀 이렇게 해서 오늘 뭔가 성장을 많이 하네요. 좋았어. <coughs> 뭐야? 뭐가 부족해? 응? 이것들 또 다 좀 업그레이드 좀 해줄게요, 여러분. 평범한 마이크는 너무 비싸고 이 정도면 되겠다. 역시 돈이 많으면 엄청 좋아요. 허, 13만원? 가세요. 근데 2F는 어차피 못 사면 1F도 못 사잖아요. 마음 아프다. <coughs> 뭐야 이거는? <gasps> 오케이, 결제했고요. 그러면 이제 뭐하지? 여기 좀 진화시켜줄까요? 그래.
엄청 비싸다. 아니, 왜 이렇게 비싸요, 애들? 고급 유머인가? <coughs> 아, 요거 회사를 근데 찾을 수가 없어서 좀 마음이 아프는 게 아니라 좀 그렇네요. 이거까지 받아주고. 와, 오늘 근데 성장을 많이 해서 이거 일단 인기가 없어도 3회차까지는 찍을게요. 이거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쓴 돈이 너무 많아서. 애들 호감도가 왜 안 좋지? 아, 이거 사달라고? 사준다? 됐냐? 넌 왜 이래? 테이라. 넌 왜 이래? 아, 이거 하나 안 샀구나. 미안하다, 테이라. <coughs> 자, 호감도까지 다 맞춰줬고 이제 진짜 엄청 좋네요. 확장 좀 시켜줄까 이제? 21,000원 아니야. 엥? 뭐야? 70? 나 지금 70인데? 70 위로 가야 돼? 까다롭네. <clears throat> 뭘 해주지? 이거 하나 사줄게요. 이러면 71 되니까. 이거는 뭘까 근데? 뭐야? 아, 부자지수도 필요해? 부자지수는 뭐야? 엥? 이건 뭐지? 여기서 부자지수를 높이는 거구나. 뭐야, 차고? 보유 차량을 판매해달라고? 주택을 구매? 뭐야, 복잡해. 여기는 어디야? 뭐야? <clears throat> 호미? 이사? 뭐야 이거? 엥? 여기 우리 집 된 거야? 뭐야? 아니, 내가 비싼 돈 주고 이거 해줬더만. 뭐야? 이제 차고 생긴 거 아니야? 오케이. 좀 비싼 걸로 간다. 지금 55니까, 아, 이거 1,500만원 너무 비싸고 이거 하나 사자. 이거 판매할까요, 여러분?
판매. 판매. <clears throat> 돈은 그대로 돌려받았네. 다행이다. 45가 필요한데. 이거 사자. 오케이. 이러면 이제 90 됐거든요. 이제 이거 뭐지? 은행이 생겼다. 아, 여기서 돈을 또 받을 수 있는 거야? 오. 네, 그거 하나 하려고 지금 이렇게나 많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돈의 가치가 없네? 내일 이거 받으면 엄청 많아지네요. 네, 그럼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너 뭐야? 액자가 필요해? 사줄게? 구매? 오케이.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뿌빠.